2022 중국 갑조리그 마지막을 앞두고 충칭팀과 쑤보얼 항저우팀이 지금 교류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날은 충칭팀의 리쉬안하오와 쑤보얼 항저우의 리친청 구단이 둬서 리쉬안하오가 압도를 했죠. 그리고 오늘은 두 번째로 리쉬안하오와 쑤보얼 항저우의 롄샤오 구단이 만났습니다. 이 바둑은 어떻게 뒀는지 역시 절의 그 분석표 요거를 같이 보시면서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백이 유리합니다. 덤이 7집 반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저께 리친청과 뒀던 바둑은 리쉬안하오가 100이었죠. 오늘은 롄샤오가 100입니다. 그 차이가 있어요. 덤 7집 반이라서 출발 자체가 거의 한 60%대로 출발을 합니다. 여기서 어깨 하나 짚어놓고 응대를 안 하고 3-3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3-3으로 들어오고, 여기 정석은 요즘에 아주 유행했던 그런 가장 평범한 정석입니다. 특별한 수순 없이 정석대로 딱 여기까지 받아줬어요. 네, 여기까지는 저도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변을 벌리고, 이게 날일자면은 이렇게 높은 세 칸 벌림, 입구자면 그냥 낮은 두 칸 벌림, 이렇게 두는 거죠. 그리고 3-3에 들어왔더니 역시 가장 평범한 정석으로 뒀고, 그 다음에 늘어났습니다. 늘어뒀습니다. 늘어두니까 여기까지 뻗었고요. 그럼 다시 흑을 선수를 잡았는데 여기까지 블루 스팟이에요. 딱 이 자리가 블루 스팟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봤을 때만 해도 그냥 거의 블루 스팟대로인데, 근데 여기서 블루 스팟이 어긋났죠. 살짝인데 사실은 요게 똑같이 보시면 승률만 한 2% 빠졌고 집 차이는 똑같이 한 집 반씩입니다. 얘기는 요 정도는 이게 꼭 블루 스팟이고 요게요. 요게 블루 스팟이고 실전에 둔 거는 잘못 뒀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다. 그러니까 이거를 좀 광범위하게 해서는 옐로우 스팟까지 그렇게 세 수까지를 다 적중률로 일치율로 맞추는 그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 수도 맞았다라고 보는데, 이 절의 그 계산으로 적합도라고 할 때는 이런 경우는 안 맞은 거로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참조를 하셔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롄샤오 구단이 이 우상귀에 붙여간 수는 그냥 중앙을 두는 게 조금 더 좋았다. 그렇게 된 거고, 그래서 그러니까 중앙에 붙이는 게 두는 게 좋은데 우상귀에 뒀으니까 조금, 아주 조금 승률이 떨어졌죠. 그리고 이수 역시, 요수 역시요. 중앙으로 이렇게 둬서 이 한 점을 공격하라는데, 사실 중앙은 워낙 미지수라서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은 중앙을 잘 겁나서 제대로 못 둡니다. 잘못 두면 이제 피해가 클 수 있으니까. 그런데 거기까지는 좀 그렇게 했지만, 여기 붙이면 보통 사람이 하나 젖히거든요. 근데 인공지능은 젖히는 거 하지 말고 바로 붙이라고 하는데, 여기까지 요게 하나 코 빠졌죠. 근데 이건 살리라고 인공지능은 얘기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 중앙을 안 두고 또 우하귀에 붙여갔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 보시면 53.4집에 4%에 0.5집 차이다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이게 더 7집 반으로 됐는데 한 집 가치는 거의 까먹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요 인공지능 절에는 카타고처럼 0. 몇 집으로 구분하지 않고 0.1집이면 0.5집으로 계산하고 이런 식으로 따집니다. 즉 버림의 계산법으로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승률 53.4%라는 거는 여기까지 왔을 때 흑이 한 집을 따라 붙어서 7집 반의 가치가 6집 반의 가치만큼 줄어들었다. 그런 건데 그 바로 다음 수인 흑의 2수, 귀로 받은 수요. 요 중앙에 화점을 둬야 되는데 2선을 뒀잖아요. 그러니까 인공지능들이 2선에 두는 수를 그렇게 안 좋아해요. 여기 2선에 딱 두니까 승률이 바로 그 20% 정도 더 떨어져서 흑의 승률이 29.6%, 두 집 반 불리해진 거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수에 두 집 불리해진 수를 초반에 뒀다. 이런 경우는 리쉬안하오 구단의 바둑에서 그동안 거의 없었는데, 요거는 어쨌든 그 적합률이라는 거, 여기 적합도라는 거 좀 이따 보실 건데, 이 적합도라는 거랑 비교를 해본다면은 하나 틀린 거죠. 하나 틀렸는데 집은 두 집이 날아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럼 뭐 흑만 잘못 두냐? 그렇지는 않아요. 패싸움을 하는 도중에 일단은 백이 좋게 좋게 해서 지금 계속 두 집 반을 유리하게 가다가 역시 중앙을 안 두고 이런 데를 두니까 바로 흑이 중앙을 두는데, 중앙을 두면 따라가는데 중앙을 두는 곳이 잘못됐죠. 옆으로 한 칸 떼어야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한 칸 떼어야 되는데 중앙으로 뒀습니다. 그리고 상변에 쳐들어오고 중앙을 잘 못 두는데 결정적인 게 이수예요. 여기를 쳐들어왔다고 이거 공격하고 나선 거. 이게 사람은 이런 거 공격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요거를 여기 공격을 나섰는데 인공지능이 추천한 수는 여기에요. 자, 여기 요거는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한 칸 띄고 여기 늘고 여기 밀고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우하귀 두 점을 확실하게 잡아놓는 거, 이런 걸 인공지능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렇게 뒀으면 그 흑이 바로 다 추격이 돼서 51.6%로 0.5집 흑이 좋아지는 거로 나옵니다. 물론 뭐 51.6%로 0.5집 좋은 거는 아직 호각이긴 하죠. 그렇지만 한 번이라도 역전이 됐다 그러면은 이 바둑에서는 이 장면, 요 장면이거든요. 근데 요거를 놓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본다면 요 장면만 봐서, 그러니까 이 바둑을 보면서 이 바둑은 아무래도 리쉬안하오가 여론도 그렇고 사실 뭐 이런 친선 교류전까지 치팅을 할 필요가 있냐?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 거로 봤을 때 치팅을 안 했다라고 하는 첫 번째 제가 느낀 수는 바로 요 수입니다. 여기다 둬야 되는데 이걸 안 두고 상변으로 공격을 해서 씌워갔다. 이건 전형적인 사람의 감성입니다. 모자 씌우는 거. 그리고 나서 여기를 두다 보니까 승률이 100이 여기까지 81%까지 쭉 올라갔는데 이게 흑이 여기다 둔 수가 이제 나빠서 그래요. 여기서 100이 이렇게 젖혔는데 빠지거나 했으면 더 좋습니다. 빠졌으면 83%까지 가는 거예요. 실전은 69%. 그러니까 요 빠진 수도 못 두고 젖혔으니까 롄샤오도 치팅이라고 볼 수 없는 거죠. 뭐 롄샤오를 치팅이라고 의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만 롄샤오도 사람의 바둑을 지금 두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거를 계속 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뒀고 끊고, 근데 여기를 두는 수수는 제가 볼 때는 롄샤오가 더 의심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롄샤오가 너무 기가 막히게 돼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승률이 30% 이런 걸 하는 거에는 승률도 중요하지만 바둑을 제가 이제 인공지능 그 작전 이런 거 설명을 드릴 적에 사람이 제일 못하는 거는 사석작전입니다 라고 제가 여러 번 해설을 했었는데, 여기를 붙여서 이게 우리 여기다 두라고 했습니다만 요건 약간 부분적인 끝내기 이득 보는 거고 여기 하는 거지만, 그거 안 하고 상변에 여기다 둔 거는 인공지능 수법하고 일치하지는 않으나 버리는 수법이 이걸 다 버리고 세력을 쌓은 다음에 이 두 점을 잡으러 가는 수를 두거든요. 결국은 여기에서 이 수가 마지막 패착이라고 해야 될 만한 수예요. 그러니까 리쉬안하오가 이 바둑을 치팅 안 했다라고 생각하는 제 결정적인 두 수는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한 칸 뛴 수와 지금 여기 두 점을 잡은 이 수입니다. 이 두 점을 잡은 거는 이쪽으로 중앙으로 나오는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 두는 게 더 좋을 것 같지만, 그것보단 여기 상변으로 이렇게 넉 점을 잡으면 이쪽에서 왼쪽에 활용당하는 게 없으면서 이거 따내는 순간 중앙이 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두 점을 따내겠다고 여기 잡는 것보단 한꺼번에 이 넉 점을 잡아버리면 한 번에 해결이 되죠. 근데 이 수를 못 봐요. 이거가 못 볼 만한 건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잡고 중앙을 공격하면 이렇게 해결을, 그러니까 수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둬서 여기 패싸움을 하는 걸 내버려 두라는 게 이제 절예의 얘기인데, 요 6은 꼭 사람이 안 둘 거예요. 여기 두다 말고 여기다 하변에다 좌악에다 두는 거는 절예가 하는 얘기지 아마 롄샤오가 이렇게 두지는 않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다 뒀으면은 이 좌상귀 쪽 상변에 더 활용당하는 건 없었을 텐데, 이 바둑은 지금 보시면 이 두 점을 잡으니까 이쪽에서 또 활용을 당하거든요. 또 활용을 당하면서 이게 아주 정교한 수순이죠. 그리고 여기다 딱 씌워서 이쪽을 공격을 하니까 여기가 막혔잖아요. 이게 하면 이렇게 되면서 승률이 이미 93.1%, 8집 좋은 거로 나와요. 그러니까 반면으로도 벌써 100이 좋은 거죠. 덤 7집 반인 바둑이니까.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는 사실 끝났다. 그러면 여기서 인공지능처럼 수습을 잘 하느냐? 그렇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그렇지 못하다는 거고, 또 롄샤오 역시 인공지능처럼 공격을 잘하느냐? 완전히 사람 바둑처럼 잡으러 갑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잡으러 가다가 너무 많이 이긴 것 같으니까 추위를 타요. 추위를 타갖고 조금씩 양보를 하죠. 이렇게 밀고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아까 전체를 다 잡으러 갈 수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둔 수들은 뭐냐면 이렇게 흑이 연결해 가면 요만큼만 먹겠다는 거예요. 요만큼만. 그럼 이만큼만 먹으면 얼만큼 이기냐? 한 15집 이겨요. 15집 이겼으면 좋죠. 아까 물론 좀 더 강하게 뒀으면은 뭐 한 25집 이렇게 유리했던 적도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게 사람의 바둑이에요. 많이 유리하면 깎아주는 거죠. 깎아주고 나 조금만 이길래 확실하게. 근데 사실은 15집이 조금 이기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니까는 전의를 상실하게 되죠. 그래서 리쉬안하오 구단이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자, 여기 승률 그래프를 보시면 딱 한 번 여기 우변으로 여기서 흑이 뛰었어야 되는 장면. 여기서 다음에 여기를 안 두고 우변으로 뛰었으면 흑이 역전되는 거였고, 반집이지만 그것 빼놓고는 한 번도 역전당하지 않고 리쉬안하오 구단이 졌습니다. 그러니까 리쉬안하오 구단을 상대로 롄샤오 구단이 거의 완승을 거뒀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왜 이런 그래프를 보면 롄샤오는 왜 의심하지 않느냐? 그래프가 흔들림이 있잖아요. 흔들리지 않는 침대가 아니라 이 승률 그래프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있어야 사람이 두는 거고, 이게 이긴다면은 집 차이의 변화와 상관없이 쭉 직선을 그리는 바둑들이 있어요. 이런 바둑들을 일본 프로기사들은 인공 치팅한 것 같다고 의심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둑은 치팅 흔적이 없다라고 판정이 되는 거죠. 근데 물론 이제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죠. 계속 인공지능을 보고성 바둑을 두는 사람이라면 바로 옆에다 갖다 놓고 보고성 두는 사람이라면 조정이 가능하다. 맞아요. 조정이 가능한데 그래도 이런 흔들림은 잘 없습니다.
그런 바둑들도 그 내용상으로 보면 집 차이는 조정을 해요. 상대방이 실수하면 나도 같이 실수를 해갖고 그 정도 폭을 두 집 반, 세 집 반, 두 집 반, 세 집 반을 쫙 유지를 해서 끝까지 쭉 가지, 여기처럼 집 차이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같이 움직이고 승률 그래프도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같이 움직이는 거로 치팅은 거의 하지 않는다. 어쩌다 중요할 때 한 수만 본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언제 제대로 둘지 잘 둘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조정을 안 하니까 요런 흔들림이 있으면 사람들은 치팅을 안 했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적합도를 한번 보시면요. 초반에 리쉬안하오 구단이 적합도가 68%였거든요. 그런데 롄샤오 구단은 무려 76%입니다. 50수까지. 여기 1부터 여기까지 50수니까 하나 전이죠. 여기까지 해서 롄샤오 구단은 무려 76%예요. 25개 중에 19개가 맞았습니다. 아무리 포석이 더 맞추기 쉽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높은 겁니다. 리쉬안하오 68%도 상당히 높은 건데 압도를 했죠. 그러니까는 롄샤오 구단이 앞에 좋았던 거고, 여기는 140수의 바둑이 끝났으니까 3단계밖에 없는데 두 번째는 52, 56 비슷했고요. 마지막 단계에서는 롄샤오 구단의 적합도가 36.6%밖에 안 됐다는 거는 많이 이겼기 때문에 깎아주는 수를 많이 뒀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참사 현장 보시면 이 장면에서 한번 여기가 중앙으로 뒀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백도 요거를 이런 데다 팻감을 쓰라고 그러는데 여기 크게 팻감을 썼을 때 여기다 팻감을 써서 팻감을 크게 한 다음에 여기를 어떻게 받으라는 거였는데 그렇게 못 뒀죠. 이걸 두면 진짜 <laughs> 의심을 했죠. 팻감을 여기를 크게 썼는데 이거를 외면하고 여기다 둔다. 이거는 뭐 사람이 절대로 못하는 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중앙에 여기 씌운 수로는 패를 계속 했어야 된다. 이 패를 안 하고 여기다 뒀기 때문에 흑이 다음으로 이수로 우하기 뒀으면은 우변에 이렇게 뒀으면은 역전을 당할 뻔했다라는 게 여기고요. 근데 그 직후에 했을 때는 흑의 이수, 여기 빠진 수가 또 큰 실수가 돼갖고 빠지지 않고 이 귀에 변에서부터 이렇게 죄어 붙였으면 아직은 뭐 한 두 집 반 정도 차이니까 사람 바둑으로 따지면 해볼 만한 정도의 차이였다. 그런 거고요. 다시 백이 젖힌 수가 아까 제가 실수라고 그랬죠. 빠져야 되는데 이런 걸 잘 사람이 못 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수 여기서 여기 뚫은 것도 잘못됐고 그 직후에 있었던 여기 늘어야 되는데 뚫은 것도 흑이 잘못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에 저는 이거를 가장 이 바둑에서 리시안하고 그냥 자기가 둔 것 같다고 말씀드린 게 요 두 점을 잡는 거는 이 넉 점을 잡는 거에 비해서 효율이 너무 떨어져서 이거는 사실 다른 사람들도 볼 수 있을 만한 수인데 리쉬안하오가 여기를 이 중앙 쪽 두 점을 잡은 거는 큰 실수고 결국은 이게 패착이 됐죠. 그리고 직후에 있었던 백도 여기 잠깐 실수를 했는데 똑같이 요걸 받아주면서 지금 여기가 위험한데 이거를 받고 있을 이유는 없잖아요. 요거를 빨리 살려야지. 그렇게 되면서 이 다음부터는 롄샤오 구단이 공격을 일방적으로 하면서 깎아주면서 이겼던 바둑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클라이막스 표로 보시면 요 장면 여기 씌우고 흑이 여기 잘못 둔 다음부터는 백이 무조건 이겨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절예의 판단으로 절예를 보고 절예가 이거를 보고 아 치팅이다 아니다 이런 말을 해주는 경우는 없죠. 근데 절예가 보여준 이런 판단 이런 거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승률, 적합도, 참사 현장, 클라이막스 요 네 가지를 다 비교를 해보면 이 바둑은 사람의 바둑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딱 한 판만 갖고 알 수는 없으나 이 바둑만으로는 그냥 둔 거다. 교류전이니까요. 자, 이제 갑조리그가 본격적으로 펼쳐집니다. 본격적인 갑조리그에서는 어떤 바둑일지 또 그것도 기대가 되네요. 이제 2월 3일부터 미뤄졌던 대국들이 쭉 치러지고 6일 되면은 14라운드 공식적으로 치러지는데 그 앞에 충칭팀도 한번 있으니까 리쉬안하오 바둑이 있으면 중계를 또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